지방직 공무원 경쟁률에 허수가 많은 이유. 공시생분들이 시험 준비할 때 꼭 체크해야 하는 것이 바로 지방직 공무원 경쟁률에 대한 것일 텐데요. 높은 경쟁률 때문에 지원할 때 고민하게 되는데 과연 보이는 경쟁률을 그대로 믿어도 될까요? 그래서 오늘 공랩에서는 지방직 공무원의 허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누르셨죠? 첫째, 공무원 시험 허수. 먼저 공무원 시험에서 허수라는 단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방직 공무원 시험은 시험의 특성상 지역에 따라 경쟁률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인데요. 여기서 허수라는 것은 원서 접수를 하고 나서도 실제로는 시험을 보지 않는 인원들을 말합니다. 원서 접수 경쟁률에는 포함이 되지만 실 경쟁률에서는 지방공무원 허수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지방직 공무원 경쟁률은 원서 접수 기준의 경쟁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원서 접수할 때 얼마나 응시했는지를 기준으로 경쟁률이 나온 것으로 응시한 모든 수험생들이 시험을 보러 가지 않기 때문에 허수가 생기게 됩니다. 실제 9급 지방직 공무원 경쟁률은 여기서 좀 더 낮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둘째, 지방직 공무원 실경쟁률. 9급 지방직 공무원 경쟁률은 연도별로 2017년에는 서울시, 2018년에는 충남, 2019년에는 전북이 가장 높게 나왔는데요. 2019년도를 기준으로 9급 지방직 공무원 경쟁률을 보면 전북은 38.1대 1이라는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전북 다음으로는 강원 29대 1, 경기 28대 1로 나왔습니다. 다음은 9급 지방직 공무원에 이어서 7급 지방직 공무원 경쟁률도 알려드리겠습니다. 7급은 9급 지방직 공무원보다는 선발 인원이 적은 편이라 조금만 응시 인원이 몰려도 경쟁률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강원도 지역은 경쟁률이 무려 242.5대 1로 나왔습니다. 9급 지방직 공무원과 비교하면 확실히 높은 수치인데요. 따라서 수험생 여러분들은 9급 지방직 공무원보다는 7급 지방직이 좀 더 준비하기 어렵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셋째, 지방직 공무원 응시율. 지방직 공무원 응시율이란 실제 시험에 응시한 수험생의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17개 시도가 작년 지방직 필기시험의 응시율을 공개했는데요. 응시율은 최소 강원 44.5%에서 최고 세종 59.6%로 나왔는데요. 가장 높은 응시율도 약 60%로 나왔으며 그만큼 실제 지방직 공무원 경쟁률은 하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시로 작년 지방직 7급 필기시험은 제한된 선발 인원으로 일부 지역은 수백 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지만 응시율을 고려한 실질 경쟁률은 전남이 20.9대 1로 가장 낮았고 반면 가장 높은 경쟁률은 강원 107.9대 1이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지방직 공무원 경쟁률의 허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높은 경쟁률을 보이는 그대로 생각하기보다는 허수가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열공하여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지친 수험생활에서 공랩과 함께 한텀 쉬어가는 타임 괜찮으셨나요? 공랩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궁금하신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하시고 모두 합격하세요.